그래서 운동역학 파트라든가 이런 것들은 개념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을 잘 모르면 나중에 공부할 때 그 기초가 무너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사상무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적인 걸 잘 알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다시 동그라미 일 번 보시죠. 골프 클럽의 우리가 회전해서 땅 하고 이제 골프공을 드라이버로 쳤다, 이런 식 상황일 때 골프 클럽의 최대 선속도를 발생시키는 요인을 운동학적으로 관찰하고자 할 때 몸통의 회전 속도, 예를 들면 몸통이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하니까 회전할 때의 속도, 그걸 한 단어로 각속도 그러거든요. 즉 각속도와 몸통을 중심으로 형성되는 팔의 길이, 즉 회전 반경은 클럽의 선속도에 영향을 주는 운동학적 요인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자연스럽게 지금 뭐뭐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클럽의 선속도라고 하는 게 나오고, 또 몸통이라고 하는 부분은 회전 속도라고 하는 것을 나왔고, 그 다음에 그 어떤 클럽과 관련되어 있는 회전 반경을 거기서 보면 몸통을 중심으로 형성되는 팔의 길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몸통에서부터 팔까지의 회전과 관련되어 있는 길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면 이것들의 용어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이 클럽의 선속도 자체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속도이고 그 일반적인 속도가 바로 선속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 회전 속도가 바로 각속도예요. 또 여기서 회전 길이라고 하는 게 이걸 우리는 회전 반경이라고 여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이것들이 하나하나의 속도, 각속도, 회전 반경, 이게 다 운동학적 변인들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와 같은 세 개의, 세 개의 운동학적 변인들을 갖고서 하나의 공식이 나옵니다. 그것이 우리가 나중에 배울 선속도는, 선속도는 각속도 곱하기 회전 반경이다 하는 공식이 나오고요. 또 이 공식이 응용되어 회전과 관련되어 있는 각속도는, 각속도는 회전 반경분의, 반경분의 선속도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하나의 공식, 또 이와 같은 하나의 공식들이 다 이와 같은 운동학적 변인들을 갖고 나오는 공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야, 이런 것들이 나중에도 우리가 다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서 동그라미 이 번에 또 클럽의 선속도는 선운동 관점, 또 몸의 회전은 각운동 관점에서 또 분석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또 두 번째 이 운동역학.
운동역학은 운동의 원인이 되는 힘에 대하여 연구하는 분야로, 자, 운동의 원인이 되는 힘. 자, 운동의, 운동의 원인이 뭐냐? 그것이 힘이다. 지금 이렇게 쓴 거거든요. 그러면 운동의 원인, 운동은 움직임 아닙니까? 즉, 움직이게 하는 어떠한, 어떠한 물체나 혹은 신체 같은 것들을 움직이게 하는 원천, 뭐가 이 물체나 신체를 움직이게 하느냐? 힘이라는 겁니다. 힘이 가해져야 물체가 움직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운동의 원인인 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의 원인이 되는 힘에 대하여 연구하는 분야로 운동 원인학이라고도 한다. 그러니까 운동을 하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것을 다룬다 이거죠. 결국 운동의 원인이 힘이거든요. 그러면서 내력 및 외력이 중요한 편이다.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신체가 있다. 그랬을 때 그 신체 내부에서 발생시킬 수 있는 어떤 근육에 의한 힘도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또는 바깥쪽에서 발생할 수 있는 공기의 힘도 있을 수 있겠죠. 또 지면과 붙어있는 쪽에서의 또 힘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다 힘이라고 하는 성분들입니다. 다. 예를 들면 외부적인 유체 마찰력 또는 표면 마찰력, 근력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 힘의 근원이 신체 내부에 있으면 내력이라고 표현하는 거고, 신체 외부에 있으면 외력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니죠. 그러니까 각종의 힘이 우리 신체 내부에서 발생되는 힘이냐 바깥쪽에서 나오는 힘이냐, 이 모든 것들에 다 관심을 갖고 보는 게 운동역학 파트입니다. Kinetics 분야예요. 그러면서 운동역학은 운동을 유발하거나 변화시킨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던 물체에 힘을 가하면 이렇게 이동하죠. 밀리죠. 지면을 가하면 내가 몸이 앞으로 나아가죠. 운동을 유발하는 겁니다. 또 내가 막 달리고 있는데 뒷바람이 붑니다. 더 빨라집니다. 그러면 운동을 변화시키죠. 더 빠르게 변화시킵니다. 또는 맞바람이 붑니다. 그럼 느리게 됩니다. 운동이 변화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운동을 유발하거나 변화시키는 원인인 힘을 다루는 분야로 인체에서 작용하는 외적인 힘을 중요시합니다. 그러니까 내력과 외력 가운데 상당히 외력 쪽에 초점을 맞춰서 그런 것들을 나중에 free body diagram과 같은 신체 자유도 또는 물체 자유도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로 그 힘의 관계를 표시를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나올 수 있는 힘이 근력, 지면반력, 토크, 관성 모멘트, 운동량, 충격량, 마찰력 이와 같은 것들이 있게 됩니다. 자, 이 내용들을 기본적으로 아시고 잠시 쉬었다가 그 해당되는 지금 근력부터 그 밑에 그 그림까지를 바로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